내가 뽑아야지. 형 하나 뽑게 해줄게, 특별히.
아니, 내가 다 뽑을 거야.
안 돼. 그럼 나 형 안 뽑게 해줄게.
아, 뭐야, 이게 지금 진행된 게 아니라 저만큼 나왔던 거였어?
아빠. 한번 뽑아보러 가겠습니다. 빠밤, 빠밤, 빠밤. 오, 없어.
받아야지, 선물.
선물하면서 받아야지요.
110, 101, 111 레벨이야?
빰.
1레벨만 높이면 111이다.
운세 봐야지.
운세 보지 마. 그냥 뽑아.
아, 이거 농구야. 농구 한 판 하고 운세 봐야지. 어? 그냥 지금 딱 놓으면 골이지. 오케이, 골. 그리고 여기서 운세 보고 딱!
2번.
이번 두 번째 한번 해봐야지. 하나, 둘. 오케이.
에이.
마지막 형 뽑게 해줄게. 121 나이스. 에이!
에이, 진짜. 좋은 건 또 안 나오네.
형 때문에야. <laughs> 아, 아파.
뭐래, 이 자식아.